자, 여기가 현관문입니다. 현관문을 안에서 밖으로 바라보면서 이쪽 길로 나가면, 어, 슈퍼나 이렇게 시가지가 있어요. 거기서 저희도, 어, 한입마트에서 햇반하고 컵라면하고 과자를 사 먹었어요. 삼다수하고. 그건 아주 좋았어요. 자, 이렇게, 어, 검색대도 있고요. 자, 이렇게 들어왔어요. 이제 이쪽 입구를 통해서 들어왔어요. 들어오면 이쪽입니다. 이렇게, 어, 들어오고 오른쪽으로 가야, 예, 예, 프런트 데스크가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쭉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이쪽에 비씨 연결이 있고 저쪽에 또 연결동이 있어요. 저 뽀로로 파크가 저쪽에 있는데요. 여기에 프런트 데스크가 있어서, 어, 방 들어올 때 여기에서, 어, 하면 됩니다. 뭐라지? <laughs> 예. 자, 그러면 이렇게 이쪽 길로 쭉 안내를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 계단을 통해서 내려가면, 네, 여기 뭐 비즈니스 샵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전경이 봅니다. 자, 우리가 이제 입구에 들어와서 오른쪽으로 쭉 가고 있습니다. 프런트 데스크를 떠나서요. 어, 이쪽 길로 쭉 가면, 아, 저, 예, 이쪽 길에, 어, 카라스파하고 짐이 있어요. 피트니스 센터 저 끝에 네일 아트 샵이 있고요. 예, 쭉 가면, 예, 복도를 한번 쭉 지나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 뭐 여러 가지 홀들이 있는데 나중에 쓰는 홀인, 뭐 행사 때 쓰는 홀인가 보고요. 자, 여기 쭉. 참고로 여기는 이 층입니다. 이 층. 자, 스파 가는 길은 더 가야 됩니다. 더. 자, 이렇게 해서, 자, 이거는 그냥 사무실이고 오피스. 자, 여기가 많이 오실 스파입니다. 스파. 예, 아우, 저 여기에서 뭐 세 번째 스파를 했는데 네일 아트 샵 있고, 아, 저쪽이 스파가 아니라 잘못 말했습니다. 요렇게 가서 요렇게 카라 스파. 자, 요렇게 내용이 있어요. 아, 스파에서 세 번째 스파를 했는데, 어, 그거 몸이 온몸이 다 풀려가지고 여기 와서 이제 살 좀 뺀다고 하루에 만 오천 보씩 걸었는데, 아, 어제 만보도 못 걷고 그냥 골아 떨어져 잤습니다. 몸이 축 늘어지긴 하더라고요. 이완이 돼가지고. 자, 요대로 요길 그대로 따라서 다시, 어, 현관문 앞쪽으로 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시 프런트 데스크를 지나서 현관문으로 돌아왔습니다. 저기 앞에 보이는 뽀로로 파크, 저거에 그냥 애들이 눈을 완전 뺏깁니다. 자, 입구에 들어와서 프런트 데스크 오른쪽에 확인하시고, 저희 집은 뽀로로 파크로 예약을 했기 때문에 뽀로로, 뽀로로 방, 뽀로로 룸으로 예약을 했기 때문에, 자, 저희는 뽀로로 룸은 여기 엘리베이터를 타고 갑니다. 아, 저희는 칠 층이에요. 칠 층. 칠 층 이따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자, 뽀로로 룸. 다 영어예요. 영어 공부해야 돼. 뽀로로 파크는 어, 제일 마지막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다시 뽀로로 방을 한번 구경시켜 드릴게요. 자, 눌러봅니다. 아, 뽀로로 룸입니다. 아, 나 처음에 여기 와서 깜짝 놀랐어요. 와, 여기 무슨 뽀로로 룸이라고 무슨 북극 연상시킨다고 에어컨을 이렇게 빵빵하게 틀어놓나. 아, 자, 이렇게 저쪽은 뽀로로가 아니에요. 여기서부터만 뽀로로입니다. 이렇게 해서 쭉 가면, 아, 애들이 좋아하긴 합니다. 엄청 추워요. 복도 엄청 춥고요. 네, 여기가 저희 방이었습니다. 칠백사 호 괜찮은 것 같습니다. 지금 와이프가 엄청 청소를 하고 있기 때문에 네, 공개는 하지 않고요. 자, 이렇게 다시 돌아가서 음, 아까 현관문으로 들어와서 프런트 데스크 뽀로로, 뽀로로 방, 그 파크로 들어갈 수 있는 건 칠 층이고요. 이제 일 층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일 층. 일 층. 일 층으로 오면 여기 조식당이 있습니다. 아발론인데, 아, 아발론 조식당. 아, 아발론 조식당은 별로고요. 아, 저녁은 괜찮아요. 저녁은 한국식 뷔페. 한국식 뷔페를 생각하면 되고요. 어, 내가 이제까지 먹은 필리핀 음식 중에 제일 나았습니다. 특히 여기 저녁에 잡곡밥이 나와요. 한국식 잡곡밥. 아, 필리핀식 그 더럽게 맛없는 쌀 먹다가 자, 한국식 잡곡밥 먹고 제가 눈물 날 뻔했어요. 자, 일 층에 여기에 그냥 간단한 매점이 있어요. 그래서 햇반이랑 간단한 과자를 살 수 있는데, 한인, 어, 매점에서 사는 과자에 비해 세, 네 배가 비싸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예, 뽀로로파크 일 층으로는 여기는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이 층으로 가셔야 돼요. 여기는 그냥 아케이드 존이라서요. 뽀로로파크하고는 막혀 있습니다. 자, 일 층을 통해서 이렇게 밖으로 나가면 수영장으로 바로 갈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아, 우리 아이들이 여기에서 가장 많이 논 것은 수영장보다 뽀로로파크 일 순위, 그리고 여기 나오자마자 여기 간단하게 애들 놀이터가 있어요. 그 저녁에도 저기 보이는 농구 골대에서 선 사람들이 엄마 아빠 뭐 할아버지 할머니 뭐 날 것도 없이 엄청 재밌게 놀고요. 그리고 여기, 여기 간단하게, 어, 카페 형식의 자리가 있어서 간단하게 뭐 이제, 이제 초등학생 애들 되는 학부모님, 엄마 아빠하고 애들하고 같이 그래서 간단히 게임을 즐기더라고요. 자, 이렇게 일 층을 한번 탐방을 해보겠습니다. 옆에는 이제 단독 형태로, 어, 숙소가 있고요. 이제 여기 수영장이 있습니다. 이렇게 가면 수영장. 이제 여기로 가면 수영장이 있어요. 여기 수영장은 그 샹그릴라하고 다르게 제일 깊은 데가 오 피트, 일 점 오 미터 정도밖에 안 됩니다. 샹그릴라의 가장 깊은 높이는, 깊이는 이 미터가 넘습니다. 자, 그래서 자, 요렇게 있고요. 어, 저기 앞에 보이는 곳에서, 어, 저희는 이제 그 타올 카드를 받아요. 내기를 받아서 늘 여기에서 타올 카드를 바꿨어요. 그리고, 어, 반납할 때 다시 타올 카드를 받습니다. 타올 카드가 없으면 여기를 받을 수 없어요. 아, 여기 앞에 식카페 있죠? 카페, 식당. 야, 저기 떡볶이 맛집이라고 하더니 진짜 떡볶이 맛집입니다. 한국식 떡볶이야, 완벽하게. 그리고 저기에서 안에서도 먹을 수 있고, 여기 바깥에, 어, 여기 시-, 테이블에서도 먹을 수 있고, 수영을 하면서도 이렇게 먹을 수도 있습니다. 어, 나 이거 깜짝 놀랐어요. 자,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에 뭐 배구 네트도 있고 농구 골대도 있고 다양하게 있습니다. 재밌게 잘 즐기고 있네요. 자, 요 길로 쭉 가보겠습니다. 길이 쭉 가면 저기 앞에 간단하게 이제 또 테이블이 있고 의자들이 있고요. 여기 유수풀이 유수풀. 아, 여기 유수풀 아주 마음에 들어. 근데 물을 쏘는 게 무슨 물줄기 엄청 굵은 걸로 쏴가지고요, 아파요. 그래서 저희 첫째가 이, 저거 한번 유수풀 타더니 다시는 안 타려고 해요. 그리고 여기 이 인용 튜브하고 일 인용 튜브 그냥 막 떠다니거든요. 그냥 갖다 쓰면 됩니다.
아, 오, 지금 시국에 사람들이 별로 없어가지고 튜브 쓰는데 뭐 별 문제가 없었어요. 샹그릴라에서 쌌던, 샀던 튜브가 무용지물이 됐어요. 자, 이렇게 아, 이쪽 길을 올라가면, 자, 여기 유수풀입니다. 유수풀. 물, 물줄기 엄청 굵죠? 아, 아파요, 아파. 성인 남자도 아픈데 뭐 애들이야 뭐. 이렇게 내려가면 애들 노는 놀이터가 있습니다. 근데 애들 노는 놀이터까지 어, 너무 길어요. 그리고 여기 바닥이 까끌까끌하기 때문에 아, 신발 신고 다녀야 됩니다. 안 신고 움직였어요. 자, 이렇게 애들 놀이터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 첫째는 샹그릴라 놀이터에선 잘 놀았는데 여기 놀이터는 유독 별로 좋아하지 않더라고요. 여기 이제 물줄기가 세고 막 그래가지고 어, 요 작은 그냥 요것만 몇 개 타다가 다시 내려오더라고요. 자, 요렇게 여기도 또 간단한 식당이 있고요. 이제 절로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이제 저쪽 유수풀이에요, 이것도. 자, 요렇게 또 길가가 있습니다. 자, 여기 또 한번 올라가 볼까요? 해변가. 아, 저 샹그릴라 해변가 꽤 괜찮아 가지고 굉장히 기대를 했는데, 아, 여기에서는 해변가 때문에 폭삭 기대가 아, 주저앉아 버렸습니다. 샹그릴라 해변가는 모래사장이라고 할 만한 그런 것이 있었거든요. 하얀 모래사장에 파란 바다 물빛, 그리고 떠다니는 물고기. 아, 근데 여기는 깜짝 놀랐어요. 이제 보여드릴게요. 여기 워터 슬라이드도 있어요. 자, 지금 이쪽에 보면 큰 워터 슬라이드가 이렇게 있습니다. 네, 저 요거 한 번도 못 탔습니다. 아, 아쉽네요. 자, 바닷가 나와버린다. 바닷가, 해변가. 자, 해변가 이렇게 물 뿌리고 이렇게 닦는 게 굉장히 많아서 좋고요. 이게 보시면 바닷가가 이게 시멘트 바닥이에요. 시멘트 바닥. 거기다가 모래만 살짝 얇게 뿌린 거고요. 모래도 엄청 굵어. 아, 이거 맨발로 못 따라다닙니다. 그리고 이게 끝이에요. 이게 끝이고요. 네, 위험합니다. 위험해, 위험해. 여기는 애들이 놀 수가 없습니다. 저기 보이시죠? 저기 어른들 다 떠다니는 거. 아, 여기는 안 돼요. 여기는 바닷가를 즐길 수가 없습니다.
물도 샹그릴라가 투명한데 여긴 투명하지 않아요. 네, 이것도 가짜입니다. 모래, 모래인 줄 알았더니 가짜예요. 이거 다 보면 군데군데 파여 있고, 하, 시멘트 바닥이 보입니다. 아파요. 우리, 우리 첫째도 여기에서 오 분 있다 그냥 나가더라고요. 네. 자, 그래서 이렇게 화장실도 있고 또 샤워 시설도 있습니다. 이런 부대 시설은 굉장히 편하게 잘 돼 있어요. 아, 여기 씻고 있네요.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자, 이쪽에 뭐 이 층이 수영장이, 아, 일 층이 수영장이 있고 이 층이 뭐 사우나 뭐 관련한 뭐 그런 게 있다고 와이프 하던데, 제가 와이프 하는 말을 제대로 잘 듣진 않아서 잘 모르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시 건물 있는 데로 가볼게요. 이런 거 보면 참 이국적 풍경이에요. 우리나라에서 볼 수 없는 야자수, 아, 우리나라에서 볼 수 없는 나무들. 자, 자, 저런 큰 잎사귀 나무들, 해먹. 근데 확실히 제가 괌 갔던 것보다는 날씨는 여기가 맞는 것 같아요. 필리핀이. 필리핀이 어, 평균 이십구 도를 유지하더라고요. 어, 여기 그래서 딱 놀기 좋습니다. 햇살도 너무 심, 심하지 않고, 그리고 밝았다가 엄청 맑았다가 막 금방 구름 끼고, 그래서 뭐 얼굴이 그렇게 많이 타진 않았어요. 괌은 조금, 조금 춥다 느꼈거든요. 저녁에 여-, 일어난 기-, 여기 이렇게 이런 길로 계속 걸어다니면서 저는 밤에 운동했어요. 그냥 걷기 운동. 하루에 만 오천 보 걷기. 한 삼 일 했더니 무릎이 이제 아작 날라고 하길래, 그리고 어제는 사우나를 했더니 구천 보밖에 못했습니다. 자, 다시 이렇게 돌아가면, 자, 여기 일 층입니다. 일 층. 어, 일 층에서 저희가 이제 어떻게 먹었냐면, 어, 첫날은, 어, 어, 뭐 먹었더라? 하여튼 둘째 날은 저쪽 끝에 있는 한식당으로 갔고 삼겹살 구워 먹고요. 어, 둘째 날은 컵라면 끓여 먹었습니다. <laughs> 너무 먹고 싶어서. 아, 오 일째 되니까 그냥 미치겠어요. 세, 셋째 날은 여기 아발론에서 한국식 뷔페를 먹었습니다. 제가 연어 샐러드를 엄청 좋아하는데, 연어 샐러드? 샐러드가 아니라 연어회? 아, 여기 있더라고요. 필리핀에서 연어회 있는 거 처음 봤습니다. 자, 요렇게 여기 중식당이 있어요. 어, 여기 올리브는 중식당이 아니라 레스토랑, 이, 레, 이탈리아 레스토랑인데 뭐 맨날 먹는 게 뭐 이탈리안식인데 패스. 자, 일 층에서 우측으로 쭉 한번 가보겠습니다. 근데 제가 괜찮은, 어, 보기 드문 전시 하나 보여드릴게요. 여기 예전에 미스 유니버스를 했나봐요. 이천십칠 년에 일월 십칠일 날 했네요. 제이파크에서 했나봐요. 참가자들 전체 사진과 손도장이 다 있습니다. 이렇게. 우와, 이렇게. 하... 미스 유니버스라고 해서 미슨 저기 뭐야 이쁜지는 잘 모르겠어요. 어, 예를 들어 이렇게 한번 볼까요? 여기 일본 미스 저기 미스 재팬도 있네요. 어, 이렇게 제가 찍은 사진들. 음. 어? 우리 미스 코리아 있네. 김제니? 예, 김제니랍니다. 이화여대 나왔네요. 국제, 어, 경영인가? 쭉 이렇게 가면 여기 중식당 있는데 확실히 지금 텅텅 비었어요. 보면 확실히 시국이 시국인자라 중식당 텅텅 비었습니다. 자, 이렇게 쭉 가면 마루라고 한식당이 있어요. 한식당. 와, 깜짝 놀랐습니다. 어, 한국에서는 소고기나 뭐 양대창 정도 돼야 사람이 와서 구워주잖아요. 여기는 삼겹살인데 구워주더라고요. 그리고 삼겹살 시키면 사백 그램이에요. 하나만 시키면 둘이 먹습니다. 김치찌개 맛있다고 하네요. 한국식당. 아, 예, 네. 그냥 보려고. 저스트 쇼. 예. 아, 여기 아주 친절하고, 어, 맛있습니다. 한식당 먹기에는 괜찮았어요. 자, 이렇게 해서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 뽀로로 파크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쪽 길로 쭉 끝까지 가서 우측으로 꺾으면 뽀로로 파크입니다.
자, 끝에 와서 우측으로 돌았습니다. 아발론을 들어가려면 이쪽 입구를 통해서 가면 됩니다. 아, 여기 주차네요. 어, 저 이거 지금 영상 한번 찍는다고 이십 분째 지금 찍고 있네요. 벌써 사천 보를 걸었네요. 와우. 운동 됩니다. 리조트 안에 돌아다니는 것만 해도 운동이 돼요. 자, 뽀로로파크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는 일 층이죠. 뽀로로파크는 이 층으로 올라가야 됩니다. 여기 계단으로 올라가도 돼요. 아까 매점 옆에 계단이 있습니다. 저는 많이 걸었으니까 엘리베이터를 타겠습니다. 자, 뽀로로파크 옆에 있는 엘리베이터는 내리자마자 자, 우측으로 돌면 여기 있습니다. 뽀로로파크 어, 뽀로로룸에 어, 숙식하는 사람들은 공짜예요. 그래서 저는 아주 그냥 질리도록 탔습니다. 요거, 요거죠, 요거, 요거. All day access 하루에 하나씩 줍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아, 라카 키를 받아가지고 여기다가 신발장 키를 하나 받아요. 신발장, 신발장. 자, 여기다가 키를 넣고요. 신발을 넣고, 자, 처음에 요거 움직이는 자동차, 그리고 여기 물놀이. 아, 우리 아들 여기 있네요. 물놀이 엄청 좋아합니다. 이거 애들 엄청 좋아해요. 우리 아들 그냥 여기 살아요, 살아. 여기 보면 코, 어, 코너마다 담당 직원이 한 명씩 있어서 어, 순서를 지키게 한다거나 이렇게 옷 세팅해주거나 장화 신겨주는 거 해줘요. 여기 옆에 회전목마. 사람이 없어요. 사람이 없으니 돌아가질 않네요. 자, 이렇게 시간 타이밍이 있는데 지금이 한 시네요. 돌아갈 타이밍인데 지금 아무도 안 탑니다. 시국이 시국인지라. 그리고 여기 달리기 쓰리디 그 뭐야 뭐 게임, 가상 게임하고 요거 요거 그리면 여기 화면에 뜨는 거 알죠? 요거 요거 있고요.
요거는 그 브이알 라이더, 브이알 라이더입니다. 가, 그리고 요거 애들 엄청 좋아하는 기차. 역시 사람이 없어서 아무도 안 하고 있습니다. 점심시간이라 그런가 봐요. 자, 여기서 또 애들은 볼풀장 엄청 놀고요. 이쪽으로 들어가서 저쪽 끝으로 들어가면 이, 그 건물 저기요, 저 보이는데 외, 건물 외관으로 떨어지는 미끄럼틀이 있어가지고 일 층으로 가게 됩니다. 그럼 이제 엄마 아빠들만 일 층, 이 층 왔다 갔다 합니다. 어떤, 어떤 애들이 제가 일 층에 있는데 내려가서 애들 둘이 막 갑자기 우는 거예요. 엄마 엄마하고. 그래서 아, 니네 미끄럼틀 타고 왔구나. 일 층 올, 어, 이 층 올라가면 엄마 있다 해서 올려보냈거든요. 그때 엄마 같이 내려오면서 만났어요. 그래서 엄마는 니네 어디 갔냐고 막 찾고 있었다고 일, 이 층에서. 자, 이, 이렇게 나와요. 자, 이렇게 놀이장이 있습니다. 여기서도 우리 애들 엄청 놀았어요. 특히 요거 여기 카페테리아가 있고, 음, 놀이시설 약간 있습니다. 이게 다예요. 근데 우리 애들은 여기 와가지고 수영장보다 뽀로로 파크에서 더 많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참고로 여기에 어, 삼백 페소인가 사백 페소 주면 애들 한 시간에서 두 시간 놀아줍니다. 예, 미리 예약을 해야 되고요. 어, 저희도 어제 애들 한 명당 한 명씩 시터를 하나씩 붙여가지고 이모하고 삼촌 붙여서 어, 놀게 한 다음에 올 줄 알았는데 잘 놀아왔고요. 어, 마사지 받고 왔습니다. 자, 포디 라이더 이거예요, 이거. 요거 타서 음, 재밌더라고요. 딱 한 번 타기용입니다. 자, 이렇게 뽀로로 파크까지 보는 걸로 해서 영상 브이로그는 끝내겠습니다.